안녕하세요, 늑남입니다. 오늘은 제 서버에서 유저 여러분들과 어그로를 한번 끌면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저분들은 재미없겠지만 어그로 끄는 저는 너무 재밌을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표지판 모드가 필요한데 이 표지판에다가 제가 넣고 싶은 사진을 넣습니다. 아무래도 유저분들을 속이려면 움직이는 사진에다가 포켓몬이면 좋겠네요. 그것도 전설의 포켓몬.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멀리서 보면 되게 살아있는 레시라무 같지 않나요? 근데 이게 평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고 옆에서 보면 그냥 사진이에요. 일단 그럼 준비된 이 두 녀석을 가지고 복사해가지고 한번 유저들을 속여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설치하고 기다려보도록 하죠. 오, 때마침 뉴비로 보이는 유저가 앞을 지나갑니다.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세레비 아니냐 이거?
이로치 세레비에 관심을 가지는 듯 하더니 귀여운 반응을 보입니다.
옆에서 보니까 이거 <laughs> 납작하네.
옆에서 봤을 땐 선으로 보일 텐데 말이죠.
야, 이거 뭐냐 이게? 오, 야, 신기하다. 이거 뭐야? 옆에서 보면 오, 야, 오, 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흥미를 잃고 가버리게 됩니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뭐 부서지지도 않네. 어이씨, 뭐야?
이번엔 조금 더 특별한 레시라무로 준비해봤습니다. 또 다른 유저가 오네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전설 아니냐 이거? 와, 야, 스게장.
하지만 금세 흥미를 또 잃었습니다.
우와. 뭐 그림인가봐. 하하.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을까 또 다른 유저가 오는군요. 기르는 강아지와 산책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 오, 와, 이게 레시라무인가 그것인가 뭐?
친구를 만난 듯 반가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야 이거 뭐 배틀 걸어지나? 뭐야, 안 걸어지네?
몬스터볼을 던지는군요. 재밌는 반응이었지만 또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못 잡는 건 잡지 말자.
그리고 나오는 익숙한 뒷모습.
야, 이거 뭐야 이거. 아까 전에 이거 세레비 아니었냐?
그 유저입니다. 또 다른 전설의 포켓몬 사진에 관심을 가집니다.
세레비 이거 레시라무 이거 옆에 이거 또 이거 뭐, 뭐냐 이거 뭐 이거 부서지냐 이거?
그러다 다른 곳으로 가려나 싶더니 다시 돌아오는군요. 많은 시간이 흘러 입소문을 타 더 많은 유저들이 모였습니다. 재밌을 줄 알고 영상을 제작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재미가 없네요. 뭐 그리고 사전에 어그로 끈다고 미리 공지를 해놔서 반응이 조금 애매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재미없는 것도 있어요. 네 얼굴.